안녕하십니까, 딜러마을입니다. 5월 22일 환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외환당국 개입 경계감으로 원달러 상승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1190원에서 돌아갈까 이렇게 고민하는 그런 부분들도 엿보입니다. 미국이 화웨이에 대한 어떤 제재 조치를 90일간 유예를 했습니다. 따라서 구글도 화웨이 안드로이드 서비스 당분간 제공하기로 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뉴욕시장 가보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긴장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화웨이 제재 조치 연기 소식으로 미국 증시 올랐습니다. 달러도 강세를 보였고요. 미국채 수익률 상승을 했습니다. 영국 지수 올랐고요. 달러엔 많이 올랐습니다. 110.51엔까지 올랐습니다. 달러 엔화 약세를 보이면은 원달러가 떨어지는 그런 어떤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유가가 지금 이란하고 미국하고 지금 사이가 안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가가 소폭 하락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긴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1193원 10전에 끝났습니다. 오늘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미국 FOMC 회의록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외신 보겠습니다. 다우가 거의 200포인트 정도 올랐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미국이 화웨이 제한 조치를 완화했다. 미국 Treasury yield가 조금 올랐습니다. 유럽 증시 강세를 보였습니다. 금 가격은 떨어졌습니다. 2주 동안 최저치로 떨어졌다고 하네요. 달러 강세, 주식 올라가고 유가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다우가 완전 반등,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 당분간 이런 어떤 박스권 흐름이 무역전쟁이 계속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치고 위로도 밑으로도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가격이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전체적으로 글로벌 경제에 대한 어떤 우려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달러 지수 또 98 부근에서 그렇게 크게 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상승에 대한 어떤 부담감, 가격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 이 부근에서 횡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원달러가 지금 제가 볼 때는 원달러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1200원을 보고 가자는 세력들이 있긴 있는데 지금 외환당국도 있고 그 다음에 뚜렷한 이제 악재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터키 리라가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어저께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배당금 역송금 수요가 좀 들어왔고, 이런 것들은 뭐 저희들이 예상치 못한 부분들이고, 따라서 1130원 초반 중반에 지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유턴할 가능성도 조금씩 나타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은 1차적으로 1183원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일단 그래도 아직까지는 사자는 세력도 굉장히 강해 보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제 오늘 엔화를 들고 왔는데 엔이 지금 현재 110.50엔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단 상단 하단 이렇게 가격이 수렴하면서 한 곳으로 지금 모이고 있는데요. 엔화 약세는 원달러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일어날지 한번 두고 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엔원이 지금 밀립니다. 1077원까지 지금 밀렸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원달러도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엔원, 원달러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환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성공하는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